안녕하세요. 저는 조사연구팀의 이은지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강연 주제는 전략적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위한 헬스케어 시장 데이터의 중요성에 대해서 발표 자료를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목차는 크게 세 가지인데요. 일단 첫 번째로 전략적 비즈니스 의사결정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그리고 그 의사결정을 위해서 헬스케어 시장 데이터를 실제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데이터 시장을 활용하기 위해서 저희 회사의 이제 시장조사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하실 건지에 대해서 연달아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의사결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전략적 비즈니스 의사결정의 개념에 대해서 먼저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과거에는 이제 의사결정을 하실 때 이제 보통 경영진 분들의 직관이나 관찰, 추측에 의존해서 많이들 의사결정을 하셨던 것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요. 이제 최근에는 어, 비즈니스 성장의 목표를 먼저, 음, 먼저 이제 만들고, 그리고 그것에 이제 부합하는 데이터들을 이제 조사를 한 이후에 그 데이터들의 문제 요인과 이제 기회 요인들 각각을 식별한 이후에 비즈니스에 대한 결정 방식을 정하는 것을 비즈니스 의사 결정이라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데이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데이터 기반의 의사 결정이라고도 의사 결정이라고도 요즘 칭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최근에 빅데이터 산업에서 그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하에서 많이 사용되는 단어를 좀 차용한 단어입니다. 음, 이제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최근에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하는 비중이 이제 약 육십 퍼센트가 되고요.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추세가 이제 과거 대비 현재도 많이 늘어난 추세이고, 이제 향후에도 점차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그럼에도 유의하실 부분이 이제 직관에 의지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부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십 퍼센트에나 이제 영향이 있다는 부분, 이 부분 좀 유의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만약에 데이터 기반을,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경우 크게 세 가지의 장점이 있을 것으로 지금 생각이 되는데요. 만약에 시계열 분석을 통해서 트렌드, 데이터의 트렌드나 이제 추세를, 추세를 파악하는 경우에 이제 미래 결과를 예측을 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문제점을 좀 먼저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기대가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먼저 이제 문제점을 인지를 하고 선제적으로 대하, 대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을 좀 최소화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신속하게 문제나 기회 요인들을 도출을 하시고 그 과정에서 의사결정을 좀 신속하게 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설 설정 등을 통해서 이제 논리적인 접근 방식을 활용해서 의사결정을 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내부적인 임직원이나 이제 투자자들을 설득할 때 좀 용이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데이터를 기반으로 의사결정을 할 때에는 어, 데이터 트렌드 파악을 통해서 미래 결과를 예측할 수 있고 그로 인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한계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앞서 이제 여러 가지의 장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크게 네 가지의 한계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어, 데이터 수집 능력이 부족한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를 수집해야 되는지도 모를 수도 있고 그 데이터 자체에 이제 뭐 공신력이 없다든지 이런 식의 문제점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품질 자체의 신뢰성이 좀 하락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적합한 분석 방법을 활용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제 처리나 분석 능력에 있어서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데이터 추출에도 오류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시각화하는 그런 과정에 전반적으로 다 이제 오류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 세 번째로는 데이터 해석 능력이 없는 경우에는 그 숫자가 주는 의미들을 파악을 할 수 없을 뿐더러 그 숫자가 주는 흐름을 전혀 이제 파악하실 수 없어서, 어 이제 그런 관련해서 스토리텔링도 이제 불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앞서 이제 뭐 데이, 내부적으로 데이터 기반을 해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막 보-, 보고서를 기-, 기획팀에서 열심히 쓰셨음에도 불구하고 내부적으로 진행한 데이터에 대해서 신뢰성이 좀 부족하다는 이유로 의사결정권자가 이제 거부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처럼 비-, 데이터 기반 비즈니스 의사결정을 좀 효율적으로 하시기, 할 수 있기, 하기 위해서는 좀 공신력이 있는 데이터를 좀 활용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적절한 분석 능력과 해석 능력을 좀 갖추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헬스케어 시장에서는 과연 어떤 공신력 있는 데이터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좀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헬스케어 시장에는 크게 다섯 가지 기관에서 이제 무료로 데이터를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유료로 아이큐비아나 이런 업체에서 이제 헬스케어 시장 데이터들을 공개 판매를 하고는 있지만 이런 부분은 이제 의료기기에서는 좀 활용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일단 의료기기에서 활용할 수 있는 무료 데이터 중심으로 지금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일단 보건복지부, 그리고 식약처, 심평원, 그리고 공단, 각 통계청 총 다섯 개의 기관에서 각각의 자료들을 조금 가볍게 서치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먼저 보건복지부에서는 암 등록 통계나 이제 정신건강 관련된 통계 자료들을 이제 주기적으로 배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식약처에서는 의료기기 허가, 인증 신고 정보, 그리고 임상, 임상시험 관련 승인 계획, 그리고 생산 및 수출입 실적을 이제 주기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평원에서는 치료재료 급여 실적이나 이제 진료행위 통계, 그리고 질병 통계, 비급여 진료 비용을 이제 최근 들어서 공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단에서는 건강보험, 이제 건강검진, 주요 수술 삼십삼 건이라고 해서 이제 관련된 통계라던가 이제 노인 장기 요양보험 통계를 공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계청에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목표 시장이라고 볼 수 있는 이제 국내 인구 통계를 좀 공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사망 원인 통계를 함께 공개를 주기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들을 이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식약처 인허가 정보나 임상시험 계획 승인 현황을 통해서 이제 경쟁 제품의 동향을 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실제 향후에 어떤 시장에 이미 어떤 제품들이 출시가 되었고, 그리고 향후에 어떤 제품들이 출시될 것인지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식약처의 의료기기 생산 및 수출입 실적이나 이제 심평원의 치료재료 급여 실적들을 통해서 이제 실제 시장의 시장 규모를 좀 파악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병 통계나 진료 행위 통계, 그리고 건강보험, 건강검진, 그리고 주요 수술 통계 자료를 활용을 해서 이제 각각의 목표 시장이나 그 목표 시장의 segmentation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처럼 많은 이제 통계 자료들을 조사 목적에 따라서 다양하게 좀 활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이- 일반적으로 제공을 해드리는 데이터의 예시 자료인데요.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치료재료 중분류별 통계 자료나 그리고 진료 행위별 그리고 진료과별로 통계 자료들을 각각 이제 시각화해서 보고서로 이제 제공해드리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도 이제 뭐 기획팀이나 영업팀, 마케팅팀에서 다양하게 이제 시장 규모를 좀 파악하기 위한 목적으로, 아니면 심사업 기획을 목적으로 다양하게 시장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시는 경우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 경우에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분석을 하시는 과정에서 크게 다섯 가지 정도의 문제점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특히 시장, 그 헬스케어 시장 자체가 좀 특수한 시장이기 때문에 이제 총 진료비나 뭐 요양급여 비용 총액, 그리고 환자 부담금, 공단 부담금이란 용어 자체를 잘 모르셔서 이제 어느 숫자를 시장 규모의 기준으로 좀 잡아야 되는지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각 기관마다 이제 다운받은 자료마다 시장 규모의 숫자가 다 다르다라는 의견을 많이 주세요. 그래서 공단에서도 발표하는 자료가 있고 심평원에서도 발표하는 자료가 있는데 그 자료들의 데이터가 다르, 그 값이 최종적인 값이 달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저희한테 의뢰를 하시는 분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갑자기 시장 규모가 늘어났는데 이러한 변화 요인을 좀 알 수가 없다라는 이유로 좀 그런 이유를 좀 파악하고 싶으셔서 저희에게 의뢰를 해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공개되지 않은 자료가 있, 있다고 하는데, 저희가 그 심평원의 경우에는 급여 실적을 아까 공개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비급여 실적의 경우에는 공개가 되지 않고 있고, 급여 실적의 경우에도 여기 제가 작은 글씨로 지금 기재를 해놓았는데 이제 제조 수입 판매하는 업체가 세 개 이하이거나 이제 청구되는 실제 이제 시장에서 청구되는 치료재료 코드가 세 개인 경우, 이제 이렇게 독과점 시장인 경우에는 이제 시, 어, 데이터를 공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시장 규모를 파악할 수 없다는 이제 문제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유통 경로, 그리고 회사 및 브랜드별, 그리고 의료진의 제품 선호도와 같은 좀 심화된 이제 수요 데이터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다수 있으신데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실제로 현장에서 그 아까 말씀드렸던 무료 데이터만으로는 조금 파악하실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서비스를 이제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면서 같이 추정치로 함께 데이터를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문제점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사이넥스에서는 여러 가지 시장조사 서비스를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크게 여섯 가지의 범위에서 일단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보시면 시장 규모 및 시장 점유율 추정에 대해서 좀 저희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쟁사나 경쟁 제품에 대한 이제 동향 분석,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적응증별로 진단 및 치료법을 이해하는 과정. 그리고 세 번째는 중요한 게 이제 그 담당하시는 제품의 타겟 질환이 있잖아요. 근데 타겟 질환별로 이제 진단하는 방법이나 이제 치료, 현재의 치료법들을 다 이해를 하시고, 본인이 개발하시는 제품이 그 시장을 어떤 시장을 대체할 건지 아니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유의하셔서 좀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서 저희가 많이들 권장해드리고 있는 조사 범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제 신사업을 기획하실 때 주로 활용하시는 사업 타당성 평가가 있고요. 그리고 앞, 어, 이제 사업 초반에 아니면 이제 생산 수익 여부를 좀 결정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나 이제 시장 진입 로드맵 같은 것들을 저희가 기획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이제 허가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준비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임상시험도 언제부터 언제까지 준비하시면 좋다라는 이런 전체적인 프로세스를 저희가 기획을 해드리고요. 특히 저희가 내부적으로 다른 임상팀이나 이제 건강보험팀들도 따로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특화해서 다른 이제 컨설팅 서비스 업체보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해서 좀 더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시장 진입 장벽, 특히 규제 제도의 변화에 대해서도 저희가 많이 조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는 크게 이제 조사 목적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저희는 크게 일단 다섯 가지의 지금 내용들을 어, 조사, 조사, 조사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임상 논문을 조사하고, 그리고 패널 조사, 그리고 심층 인터뷰, 그리고 설문조사, 이런 다섯 가지들 영역을 통해서 이 여섯 가지의 서비스 범위를 이제 저희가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조사 방법, 사용하고 있는 조사 방법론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이 부분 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차 연구, 일 차 연구, 정량조사, 정성조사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을 좀 많이 들어보신 단어는 아마 정량조사나 정성조사 부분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차 연구는 단어는 좀 생소하지만 이게 접근 방식 자체는 저희가 좀 어, 많이들 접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정부에서 이제 발표한 리포트나 이제 통계 자료들을 활용하는 그런 조사 방법을 이 차 연구 방법이라고 하고, 그리고 일 차 연구 방법에는 앞서 마-, 말씀드렸던 패널 조사나 이제 심층 인터뷰들을 통해서 이제, 이제 실제로 설문지들을 개발을 하고 이제 자, 자료를 직접 수집하는 그런 과정을 일 차 연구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정량 조사의 경우에는 이, 이 부분도 많이들 접해보셨을 텐데 쉽게 말해 그냥 통계 분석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유병률 조사나 뭐 수술 건수, 그리고 어, 급여 총액 이런 것들을 저희가 조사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성 조사의 경우에는 쉽게 말해 질적 자료라고 되어 있는데, 질적 자료가 무엇이냐면 이제 어, 업계 관계자분들의 의견, 그래서 저희가 워딩 중심으로 데이터들을 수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희 시장조사 서비스는 앞단에 말씀드린 것들을 토대로 각 사업 단계에 맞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시장조사 서비스는 이제 앞단의 알앤디 기획 단계나 이제 시장 진입 여부를 검토할 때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모든 과정에서 좀 활용하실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제품을 설계하는 알앤디 과정에서는 이제 어, 기존 제품의 경쟁 제품의 특장점을 파악을 하고 그걸 토대로 각자 제품의 차별점들을 조금 이제 개선하는 그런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의료진의 미충족 수요를 파악해서 지금 현재 개발 중인 제품의 이제 개선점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파악하실 수 있는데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상 논문 기반의 알앤디 트렌드 분석 등을 통해서 이제 연구 동향을 좀 파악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 단계로 생산 및 수입 단계가 이제 흔히들 알고 계시는 품목 허가나 임상 보험 등재 관련된 이제 프로세스인데, 이제 품목 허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서 특히 수입 업체의 경우에는 이제 허가 이제 업무를 직접적으로 진행하기에 앞서서 특히 시장 진입 로드맵이나 비즈니스 모델을 좀 개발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그 과정에서 경쟁사별로 이제 영업이나 마케팅 전략을 분석을 하고 이제 각각에 해당되는 목표 시장을 발굴하고 그리고 예상 매출액 분석을 좀 통해서 사업성 검토를 사전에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경우에는 신사업 기획을 하실 때 내부적인, 내부적인 설득 자료로도 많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단계로는 판매 및 유통인데요. 이 과정에서 어떻게 시장 조사를 좀 사용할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경쟁사의 이제 판매가나 공급가를 조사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유통 채널, 이제 총판으로 진입을 할 것인지 대리점을 사용을 할 것인지 그리고 이제 직판을 할 것인지 여부를 결정하기 위한 목적으로도 시장 조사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제품들이 어떠한 의료기관에 현재 장비를 납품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조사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판매 및 유통 과정에서 이제 매출의 변화가 이제 급격하게 이루어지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그러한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규제제도 변화나 아니면 다른 변화가 있는지 등을 좀 파악을 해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대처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제언을 해드리는 그런 보고서들도 많이 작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단계로 실사용자가 이제 누구인지에 대해서 좀 파-, 파악을 하실 필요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 의료기기를 실제로 의사가 사용을 하는지 간호사가 사용을 하는지 그리고 환자가 사용을 하는지 개인이 사용하는지에 대해서도 사전에 파악을 하실 필요가 있고, 만약에 비투씨 되는 제품이라면 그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의 이제 연령대나 성별 이런 정보들도 이제 많이 사전에 파악을 하신다면 영업이나 마케팅 포인트를 좀 파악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 마지막 단계 스텝 사에서는 비즈니스 전략 앞단에 말-, 개발했던 비즈니스 모델을 계속해서 가지고 가실 수는 사실 없거든요. 중간에 한 번씩은 이제 주기적으로 이제 리모, 리모델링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할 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현재 개발되어 있는 제품의 후속 제품을 알앤디를 기획을 하실 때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시장조사 서비스는 이제 저희가 크게 두 가지 플랫폼으로 여러분들이 이용하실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기획형 시장 보고서가 있고, 두 번째는 맞춤형 시장 조사가 있습니다. 이 첫 번째 기획형 시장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특정 품목별로 좀 브로드하게 시장 정보를 좀 알고 계시, 알고 싶으실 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지금 인포데스크에서 샘플 보고서들이 비치되어 있어서 이 부분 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춤형 시장 보고서의 경우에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그 기획형 시장 보고서에서 뭐 확인하실 수 없는 정보가 있다든지, 아니면 이제 저희가 출간한 보고서가 아니더라도 다른 이제 시중에 유통된 보고서가 없거나 이제 좀 더 specific한 조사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맞춤형 조사를 진행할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맞춤형 시장 보고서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소요 기간의 경우에는 계약 후 약 팔 주 정도가 일반적으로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조사 범위나 난이도에 따라서 이 기간이 줄어들 수도 있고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에 대해서 보통 많이들 궁금해 하시기는 하는데, 이 부분을 저희가 바로 여기서 직접 언급드릴 수는 없고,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조사 마-, 범위나 난이도가 이제 각각 원하시는 범위가 워낙 상이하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사전 상담을 통해서 좀 더 최적화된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맞춤형 시장 조사는 이러한 절차로 이제 결-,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고객사 분들께서 시장 조사가 필요하다고 의뢰를 주십니다. 이제 그럴 때는 이제 저희가 사전 정보 요청서라는 것을 작성할 수 있도록 이제 회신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조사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조사에 필요한 예산, 내부적으로 이제 필요하신 데드라인 등 같은 것들을 기재를 해주시면 저희가 그 내용을 기반으로 사전 상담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전 상담을 통해서 이제 가장 효과적인 조사 방법을 설계를 해드리고 이제 가장 최적화된 견적 금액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사의 컨펌이 있으면 그 뒤로 조사를 진행을 하고 이제 뭐 최종 보고회나 이런 것들 절차를 통해서 저희가 리포트를 제공해드리는 그런 절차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기획형 시장 보고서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떤 내용들이 보고서에 실제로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가 방금 말씀, 아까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인포데스크에 지금 샘플 보고서가 비치되어 있기는 한데, 일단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 시장 보고서에는 일단 시장 규모가 일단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급여 규모만 들어가 있는 것들이 아니라 이제 비급여 규모도 추정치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급여 규모와 비급여 규모를 함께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 그리고 관련해서 생산 실적도 감-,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경쟁 제품의 동향을 좀 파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경쟁 제품은 이제 시장에서 어떠한 이제 회사들이 진출을 해 있고 그 회사들의 점유율이 어떻게 되는지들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회사들이 이제 어떠한 제품들을 출시를 하고 있고 그 제품들의 각각의 특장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더 세부적으로는 이제 그 제품들마다 이제 유통 채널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다 이제 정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아까 좀 전 말씀드렸던 그런 데이터들은 저희가 현재 이러한 시각화를 통해서 지금 데이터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품목별 시장 규모 데이터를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유통 경로별, 그리고 이제 연도별로도 이제 정리를 해서 전달을 해드리는 동시에 이제 향후의 전망 오 년, 오 년치 전망 정도가 지금 보고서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지역별, 그리고 환자 연령별, 성별 그 데이터들이 되어 있는데, 지역별 데이터의 경우에는 이제 어떠한 지역에 있는 대리점들을 좀 선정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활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환자 연령이나 성별 시장 규모의 같은 경우에는 비투씨 하는 제품인 경우에 어떤 환자를 대상으로 마케팅을 할지를 정할 때 좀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 세 번째로는 이제 어, 주요 회사나 브랜드별로 이제 시장 점유율이 어떻게 되는지, 각각의 매출액이 어느 정도가 되는지 이 부분들이 사실 공개된 자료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추정치로 해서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급여 등재 절차별 실손 의료보험 제도를 활용하는 전략, 이런 전략 제언 부분도 이제 보고서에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시장 보고서를 보시면 단순히 이제 시장 규모와 그리고 시장의 뭐 전망 같은 내용들만 많이 들어가 있고, 특히 글로벌 시장 리포트의 경우에는 이제 전체 시장 규모에서 한국 시장의 점유율이 만약에 뭐 일 퍼센트다라는 가정하에 이제 그렇게 국내 시장의 점유율들이 이제 많이 추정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보고서에서는 좀 특장점이랄 게 이제 규제 변화나 이런 내용들을 실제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내용들을 확인함으로써 이제 실제 업무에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 전략 같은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사업을 기획하시거나 뭐 마케팅이나 이런 전략들을 구체, 구축하실 때 좀 다양한 목적으로 좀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출간한 리포트 정보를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지금 창상피복제, 그리고 유착방지제, 국소지혈제 이렇게 세 가지의 품목이 지금 출시가 되어 있고, 그리고 유착방지제의 경우에는 저희가 이번 달 말에 리뉴얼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치과 임플란트 리포트의 경우에도 이달 말에 출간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가 저기 인포데스크에서 사전 주문 신청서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비즈니스 이슈 리포트를 저희가 또 출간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주제로는 실손 의료보험을 작년도에 출간을 하였고, 이제 올해 건강검진과 전자약 리포트를 각각 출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달 말에 이 의료 인공지능 관련돼서도 이제 출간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음에 이제 상반기나 하반기 이제 나머지 올해에 어떤 보고서들을 출간하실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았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인공수정체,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필러, 그리고 다음으로는 내시경과 시술용 기구, 그리고 인공관절, 그리고 국소지혈제 리포트가 리뉴얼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척추 임플란트에서 총 여섯 개의 주제가 현재 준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슈 리포트의 경우에는 디지털 치료제 그리고 신포괄 수가제에 대해서도 지금 내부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슬라이드인데요. 저희 이제 시장 보고서나 이슈 리포트를 지금 사이넥스 KIMES 부스에서 이제 주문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지금 특별 현장가로 해서 지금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된 가격으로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달 말에 출시될 예정인 의료 인공지능이나 뭐 유착방지제, 치과 임플란트도 사전 주문이 가능하시고, 그러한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출시일 이후에 이제 순차적으로 배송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 내용, 이, 어, 시장 보고서랑 이슈 리포트의 경우에는 저희가 피디에프 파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별도의 인쇄본으로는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알에이 분들을 위해서 알에이 분들이 실제 업무에 좀 많이 활용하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리뉴얼된 그 용어 대조집도 지금 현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원래 저희가 인쇄본이 지금 판매 삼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 이북으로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지금 키메스에서 어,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에서 이만 칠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어, 저 부서, 어, 인포데스크에 방문하셔서 많이들 살펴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여-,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네, 다, 마-, 어, 긴 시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